오늘은 이제 도토리, 도토리를 어, 가을에 그 우리 뒷산에 이제 절 뒤에서 주웠는데, 도토리가 이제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잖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어, 상수리가 먼저 떨어져요. 그럼 상수리를 일단 주워놨다가 또 이제 갈수록 이제 잔잔한 찰도토리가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찰도토리는 너무 단맛이 있고 또 상수리만 하면 너무 쓴맛이 있기 때문에 상수리와 찰도토리를 같이 섞어야 돼요. 왜 우리 쌀로 치면 찹쌀, 맵쌀 뭐 이렇잖아요. 그렇듯이 도토리도 찰진 도토리가 있고 거친 도토리가 있어요. 상수리는 아주 거칠면서 쓴맛이 강하고, 또 재롱이나 작은 도토리는 단맛이 있으면서 찰기가 넘쳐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한 가지씩만 하게 되면 맛이 덜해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이제 보시면 요거는 찰도토리, 요거는 상수리예요. 맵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맵쌀과 찹쌀이. 근데 외관상 보면은 거의 흡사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이건 찹쌀이에요. 그러면 몇 대 몇이냐? 어, 우리는 찹쌀을 많이 주, 재롱이를 많이 주셔요. 그래가지고 재롱이만 하면 너무 찰지고 좀 싱거워요. 그래서 이렇게 상수리는 요 정도 하고, 상수리는 그러니까 조금 섞는다는 거죠. 왜냐면 어, 재롱이만 하게 되면 너무 싱겁기 때문에 찰지긴 한데 너무 싱겁다. 그래서 쌉쌀한 맛을 내기 위해서 상수리를 좀 섞는 거예요. 그래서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어, 조금 넘죠? 음, 일 킬로그램만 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일 킬로그램 백 정도, 일 킬로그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이제 일 킬로그램예요. 일 킬로그램 가지면, 어, 가정집에서는 충분히 겨우내 드셔도 돼요. 왜냐면 한 컵에, 어, 두 명이나 세 명이서 충분히 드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맵쌀만 먹게 되면 너무 거칠고, 그 찹쌀만 먹게 되면 너무 부드럽고, 그래서 어, 한 팔 대 이 정도, 팔 대 이 정도, 요 정도 섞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 떨어지는 게 그 상수리가 떨어지기 때문에 모아놨다가 우리 보사님하고 어, 이거 주시면서 고생 많았죠?
재밌었죠?
어, 재미, 재미는 있, 있죠. 줍는 것도. 근데 무지하게 힘들죠. 그래서 어, 많이는 안 했어요. 우리는 많이는 안 했고 그냥 근데 한 몇 킬로 된가요?
이게? 음, 오, 많이 했는데 그래도?
많이 됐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한테 주려면 몇 사람 못, 못 드려요.
음, 음. 그러게 이렇게 나눠주면 얼마나.
음. 왜냐면 매번 드시던 분들이 있으니까 해마다 딱 백 킬로그램씩만 해요. 백 킬로그램. 그러면?
우리 아마 한 백오십 킬로그램 했나?
그렇죠. 이제 주스면 백오십 킬로그램 돼야 되고, 어?
음, 백,
다 하, 이제 가루로 하면 팔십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나와요. 백오십 킬로그램 해봐야 팔십 킬로그램 안 나와요.
음,
가루로.
그러지, 껍질 까고 말리고 말리고 그래서 이거 지금 통해서 한 육십 킬로그램밖에 안 나왔어요.
예, 껍, 껍질까지 해서 가기 때문에, 어, 예, 우리 백오십 킬로그램?
우리.
백팔십 킬로그램는 주는 것 같은데, 그죠?
네, 육십오 킬로그램인가 이 정도밖에 안 나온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많은 분은 드릴 수 없고, 작년에 드셨던 분들, 근데 해놓으면 아주 찰랑찰랑합니다. 그래서 이제 함부로 더 싸면 돼요. 처음부터, 어, 이게 화면이 꺼졌을 수도 있으니까 그 도토리 가루, 어, 이렇게 한 컵이면 물 다섯 개 반, 두 컵이면 열한 개 넣으시고 소금 조금 넣으시고 그리고, 어, 식용유 조금 한 방울 넣으시고 이렇게 끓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영상이, 어, 앞에 영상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서 지금. 그래서 밑에 눌지 않게 처음에는 센 불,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걸쭉해졌죠. 그럼 이제 중간 불로 놓고 이렇게 오래도록 이렇게 밑에 눌지 않게 이렇게 저어주시면 돼요.
끓는다 그래서 바로 이대로 꺼버리면 갈라져요. 어, 찰기가 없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조금 오래. 요게 두 컵이에요. 그러면 물은 열한 컵. 근데 가정에서는 그 도토리 가루 한 컵이면 충분히 드세요. 그냥 일 킬로그램 사시면, 어, 오래오래 드실 수 있다는 얘기죠. 요거 이렇게 하니까 왜 어려서 달고나 생각나죠? 그 저기 달고나 하시다가 왜 저기 엄마한테 혼난 적 있죠? 저는 혼난 적 많거든요. 왜냐면 연탄부루에다가 이제 소가에 어려서 어 아무 이제 부모님들 안 계실 때 설탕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그때 그 설탕 녹여서 달고나, 또 학교 앞에 가면 왜 하얗게 생긴 그 달고나 해먹는 거 팔았어요. 음, 그 생각 나네요, 갑자기. 그 달고나 생각. 달고나 할 때 막 이렇게 젓잖아요. 그래가지고 파우더 넣고 막 이렇게 저으면 거품이 뽀로로 올라와가지고 한 저기 그 주걱을 하나 되잖아요. 그러면 탁 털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던, 아이고 갑자기 왜 또 그 생각이 나는디야. 그러면 써놓으면 탱글탱글탱글탱글 합니다. 그러니까 뜸을 어, 좀 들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뜸을 충분히 들여줘야 이게 도토리가 얼마만큼 탄력이 있느냐에 달려서는 음, 뜸을 충분히 들여줘야 돼. 근데 아, 도토리 그 냄새가 나네요. 향이 도토리 향. 그리고 요거 만약에 이제 처음에 쓰시던 분들은 농도를 잘 모르잖아요. 그러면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거 딱 이렇게 놓고 가장 쉬운 방법, 요 요지를 이렇게 꼽아 보세요. 이게 넘어지면 물른 거예요. 그죠? 이렇게 서 있으면 다 된 거예요. 그죠? 이렇게 꼽아놔서 요게 서면 다 된 거예요. 근데 요게 쭈르륵 넘어졌다. 그러면 물러서 더 끓여야 돼요. 이건 다 됐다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용기에다 끓는 걸 담으실 때 여기에도 한 방울만 떨어뜨리세요. 요렇게, 요렇게 한 방울만 떨어뜨려서 이렇게 놓으면 이제 놓으면서 싹 퍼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건 스텐 그릇에다가 놓으시면 어, 완전 백 퍼센트 스텐은 좋지만 스텐이 싼 거 있잖아요. 그 철분이, 철이 좀 들어가 있는 스텐도 있어요. 그러니까 잘 보시고 제일 안전한 건 유리병에다가, 유리에다가 이렇게 하시면 제일 좋아요. 안 그러면 이제 스텐이나 녹그릇에다 하면, 녹그릇에다 하면 안 돼요, 절대. 왜냐면 묵이 새카매집니다. 그러니까는 새카매서 먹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는 유리병에다 하시는 게 가장 좋고, 밥그릇도 어, 그 녹이 안 드는, 음, 안 들어간 밥그릇이시면 돼요. 뭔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그래서 쏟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눌지 않게 잘 저으면 하나도 눌지 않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지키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손질을 이렇게 좀 해 놓으시고, 그리고 식기 전에 뚜껑을 살짝 덮어 놓으시면 돼요. 꽉 덮지 마시고. 왜냐하면 마를, 이제 이게 식을 때 위가 너무 마를 수가 있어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너무 마르면 까매져요. 위에 부분은 빳빳해지고. 그러니까 요럴, 요럴 때 용기 있는, 뚜껑 있는 걸로 이렇게 살짝 덮어 놓으세요. 그러면 다 드실 때까지 그 위가 굳지는 않아요. 그냥 그 촉촉하게 있거든요. 근데 이걸 열어놓고 이걸 식혀버리면 위가 뻣뻣해지고, 그리고 드실 때 이게 뻣뻣해져요. 그러니까는 까매지고, 그러니까는 이거를 이렇게 뚜껑 있는 걸로 다 담아 놓으세요. 꽉 잠기지 말고. 그러면 이게 이제 어디다 두고 드셔도 굉장히 그 위에까지 부드러워요. 그렇지 않으면 어, 그 생수 있죠. 드시다가 이제 그 한꺼번에 못 먹겠다. 그런데 냉장고에 보관하면 이게 퍼석거려져요. 아무리 좋은 묵도요. 그러니까는 찬물에 담그세요. 찬물에. 찬물에 담궈 놓으면 두부처럼 찬물, 찬물에 담가 놓으면 이게 많이 썰어도 그 손님들 오실 때마다 드려도 돼요. 근데 그냥 놓거나 냉장고에 그냥 넣어놓으면 이게 마르고 부석거려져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찬물에, 냉장고 보관하시더라도 찬물에 찰랑찰랑하게 묵을 넣어놓으시면 변, 예, 변질되거나 뭐 굳거나 이러지 않아요. 갈라지거나. 그 대신 물은 오래되면 안 되니까 갈아줘야 되겠죠. 이제 시원한 물로 갈아줘야 되는데 냉장고에 오래 물을, 한 물을 넣고 오랫동안 있으면 이제 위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갈아주면서 이제 드시면 돼요. 이걸 요렇게 해서 이제 식을 때까지 뒀다가 음, 썰어서 맛있게 양념하면 됩니다. 뚜껑을 살짝 닫으란 이유가 여기 위가 마르니까, 그럼 이제 수분이 이렇게 있어요. 이제 그 뜨거울 때 뚜껑을 살포시 닫아 놓으면 이렇게 수분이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붙지 않죠. 그죠? 응? 이거는 그대로 놓으면 이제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많으면 찬물에 담그라 그랬잖아요. 찬물에 담가 놓으면 언제든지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그쵸?
우와, 찰랑찰랑.
이렇게 요 정도로, 응?
어, 음. 오고, 오고.
그쵸? 응? 이렇게 찰랑찰랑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우리는 맛있게 이제 무쳐 먹을 거예요. 무쳐도 먹고, 응?
이거 묵밥 같은 거 있잖아요.
묵밥도 해 먹어도 되고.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한쪽은 남겨 놓을 거예요. 어, 이, 이쁜 사람 줄 거거든요.
어떤 음, 이쁜 이를 위해서.
그래서 어, 이쁜이를 위해서 요거 이제 한, 한쪽은 남겨놓고, 어?
<laughs>
요거는 이제 이따 양념 할 거고, 아직 속에는 덜 어, 따뜻해요.
식었어요?
따뜻.
음.
근데 일단은 이렇게 맛을 봐야 되니까 찰랑찰랑 찰랑대는.
어, 표정이 너무 웃겨.
자, 여기 먹어봐요.
어?
드셔보십시오.
우리? 자,
네, 맛이 어떤가.
음, 맛있다.
이건 그, 떨지 않죠?
예, 맛있, 음,
근데 상수리만 하면 떫어요. 근데 이거는 찰도토리가 많이 섞였기 때문에 어, 떨지 않고 좀 들큰해요.
음,
들큰.
쫀득쫀득.
쫀득쫀득 들큼.
자, 음.
음. 그래서 이거는 다른 양념 하실 거 없어요. 왜냐하면 다른 양념 하게 되면 왜 파는 거는 왜 저기 그 뭐 섞어서 주잖아요.
음.
근데 우리는 그냥 있는 그대로 본연의 색깔을 맛보기 위해서는,
우와, 훈님 맛이 땡겨.
예, 약간 도토리의 향 그대로, 음, 향이 굉장히 좋죠.
음. 음.
그러니까 사서 어, 드시는 도토리하고는 달라요. 응? 뭔가 달라요.
그러게.
다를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냥 이제 직접 한 거잖아요, 도토리를.
음.
그래서 도톰도톰하게 썰어서, 응?
음.
이렇게.
음.
그러니까 다섯 개 반만 하면 돼요. 다섯 개 반. 그럼 이렇게 탄력 좋은 토톤토톤토톤토톤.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응? 어떻게 할 거예요? 그냥 아무 양념 없이 야채를 안 넣고 그냥 할 거예요. 한 입에, 두 입에 먹음직스럽게.
근데 너 엄청 뭐, 먹음직스럽게 크게 했어. 이거 무슨 두불 쓰는 것 같아.
아, 이거는, 예, 이거는 우리는 아니, 오늘은 처음, 이게 올 수확한 거 처음이잖아요.
이렇게 해야 돼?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아니, 그냥 실컷, 응?
뽀대나게.
응.
포식? <laughs> 막 이래.
오늘 첫 이제 수확했기 때문에 첫, 자, 여기 요만큼의, 응?
응.
간장 요 정도면 될 거예요. 왜냐면 짜요. 한 세 스푼 정도? 그리고 참기름. 여기는 참기름 많이 넣을 거 없어요. 반 스푼. 왜냐면 일단 도토리의 그 맛 그대로를, 응? 그리고 고춧가루, 고춧가루도 많이 넣을 거 없어요. 반 스푼. 한 스푼 되네요. 그리고 파, 마늘 넣고, 지금부터 넣고 막 저으면, 응? 수저에 부러질 확률이 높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는 조청이에요. 무조청.
오늘 무청 끓였는데?
네, 이게 무 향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한 스푼.
우와.
그러면 맛이 어떤지 볼까요? 요 맛이. 음,
맛있어요?
네.
<laughs> 우와.
이거 야채를 많이 넣고 하면 야채 맛이잖아요. 응? 그러니까 야채 맛 없이 그냥 우리끼리 포시.
음,
그래가지고 넣었죠?
좋다.
네, 이거를 어떻게 하냐?
음, 까불래.
나와보세요. 까부릅니다. 왜냐면 이게 수저를 많이 대면 될수록, 많이 대면 될수록, 응?
엄마, 엄마. 번, 번들번들하네.
어우,
오, 빨리 먹고 싶어요.
아우, 푸짐합니다.
어머나.
요렇게만 해도 진짜 맛있는 묵무침. 뭐 야채 특별하게, 아, 근데 일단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맛이 어떠한지. 아, 침이 넘어갑니다. 응? 응? 그리고
음,
조청이 들어갔잖아요.
달달.
저는 단 걸 좋아하기 때문에 약간 달아요. 약간. 근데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없으면? 꿀 넣으면 안 돼요?
아, 꿀보다는 올리고당이 낫겠죠?
어, 그래요?
응.
음.
살짝. 음. 그러면 만약에 음, 도토리 가루를 샀는데 떫다 했을 때는 이 무청이나 올리고당을 살짝 넣으세요. 그러면 떫은 맛이 덜해져요. 근데 정말 맛있습니다. 음. 음. 다른 양념 야채 같은 거 안 넣어도요, 요대로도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자, 우리 이제 먹겠습니다.